안녕하세요. 셀럽미디어 뉴스입니다. 오늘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배우 한소희와 송강의 열애설이 해프닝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국민 가수가 앙코르 콘서트 개최를 확정했습니다. 그럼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배우 한소희와 송강의 열애설이 불거진 사진의 전말이 밝혀지면서 해프닝으로 일단락됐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한소희와 한 남성이 나란히 서 있는 한 장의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사진 속 남성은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리고 있어 정체를 알아보기 힘들었지만 일부 누리꾼들은 제이티비씨 알고 있지만에서 호흡을 맞춘 송강이라고 추측하며 열애설을 제기했습니다. 확인 결과 한소희는 맞았지만 남성은 송강이 아닌 배우 문상민이었습니다. 열애설이 확산되자 문상민이 직접 나섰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해당 사진을 게재해 마이네임 모임이라고 밝히며 열애설을 일축, 해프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문상민은 넷플릭스 시리즈 마이네임에 마약수사 일 팀 막내 고건평으로 함께 출연한 바 있습니다. 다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민가수가 앙코르 콘서트 개최를 확정했습니다. 국민가수는 지난 십구일 열린 강릉 콘서트를 끝으로 이천이십이 내일은 국민가수 전국 투어를 마무리했습니다. 지난 삼월 부산 콘서트로 전국 투어의 포문을 연 국민가수는 이후 광주, 서울, 일산, 대구, 창원, 전주, 강릉까지 총 여덟 개 도시 십육 회 공연을 통해 팬들을 만났습니다. 국민가수는 각 공연마다 백팔십 분에 달하는 풍성한 setlist를 준비해 열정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멤버들은 한층 깊어진 감성과 성장한 보컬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며 큰 감동을 선사했죠. 약 삼 개월간의 전국 투어를 성공리에 마친 국민가수는 칠월 십육일과 십칠일 이틀간 서울 앙코르 콘서트를 열고 또 한 번 팬들을 만납니다. 국민가수는 앙코르 콘서트를 통해 지금껏 보여주지 않은 특별한 구성과 setlist를 선보이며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보답할 예정입니다. 한편 국민가수는 솔로 프로젝트 국민가수 컬러 필름을 통해 각자의 음악 색깔을 담은 솔로곡을 순차적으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배우 한소희와 송강의 열애설 해프닝이 잘 해결되어 다행입니다. 그리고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국민 가수의 콘서트가 다시 한번 개최됩니다. 앙코르 콘서트는 또 어떤 감동을 줄지 기대가 되네요. 이상 셀럽미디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눌러주세요.